왜 자꾸 같이 엮으려고 하는 거야? 몰랐다니까? 걔가 무슨 일을 했었는지? 하늘에서 날벼락하고 나도 갑자기 맞았다니까? 그리고 걔가 만났던 그 미성년자 그 여자랑은 그 일이랑 연관성이 없어. 무슨 그걸 싸잡아서 말같지도 않게 그걸 몰아세우고 있는 거야 도대체. 그러고도 팩트란 얘기를 하고 싶냐? 이중아? 나 정신 똑띠 안 차려? 요즘에 열심히 조롱을 해주더니 애가 정신이 삐떠 나갔나 좀? 어? 멘탈이 나간 거야? 나 정신 똑띠 차려가지고 제대로 된 팩트를 가져와가지고 올려. 네 뇌를 굴려가지고 망상을 펼쳐가지고 글을 싸지르지 말고. 내가 이제 네 누군지 알아버려가지고 있잖아. 네가 어떤 글을 올려도 이제 타격이 없어. 나 이제 네 귀엽기만 해. 어쩜 좋니? 이중이요? 여자예요, 여자. 중간 다리를 해준 사람이 남자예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살짝 밑밥 던져줄게요. 중간 다리도 남자 아닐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어쨌든 이중생활의 여자입니다, 여자. 저게 어디서 아직까지도 대가리를 깜찍하게 굴리고 있어. 야, 나도 그렇고 그 사람도 그렇고 어느 정도 네 머릿속에 놀아놨지. 앞으로도 나랑 그 사람이랑 싸운다고 해도 있잖아. 난 내 방식으로 싸우고 그 사람도 그 사람 방식대로 싸우긴 할 거야. 만약에 싸운다고 쳐도. 근데 중요한 게 뭔 줄 알아? 지금까지 네가 했던 행실에 대한 것도 너도 네가 책임을 져야 될 거야. 걔가 나랑 끝까지 싸우겠다고 마음 먹으면 너한테 제보를 할 거고, 싸움을 할 마음이 없으면 제보를 안 하겠지? 근데 싸울 마음으로 너한테 뭔가를 보낸다. 그때부터 이제 전쟁이 시작이 되는 거지. 그리고 너 팩트체크 제대로 하고 제대로 해가지고 글을 올려. 이게 어디서 망상을 펼쳐가지고 글을 싸지르고 있어. 뭐? 내가 뿌린 것 같다? 내가 논점을 흐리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흘린 것 같다? 이게 어디서 진짜 이씨. 너 내가 그 뿌린 거에 대한 증거를 안 가지고 오면 너 알지? 너 가만히 안 둬. 너 분명 그 제명에 대해서 내가 뿌렸다고 했다. 네 말에 대해서 네가 책임을 져야 될 거야. 나 걔 제명에 대해서 그 어떤 것도 뿌린 적이 나불거린 적이 없거든? 특히 걔가 열심히 방송에서 불려댔던 거, 열심히 읽어냈던 거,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읽어냈지. 걔 제명에 대해서. 야, 나도 듣고 깜짝 놀랐어. 무슨 말인가 했어. 뭐? 내가 뿌린 것 같다? 내가 흘린 것 같다? 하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. 너네 제대로 알고 떠들어야 돼.
이것들도 상대주니까 스물스물 기어오르네. 아미야 좀 이제 관리 좀 해줘. 네 막말로 다른 사람을 깔 때 겁나게 증거를 가지고 떡떡 올려가지고 어? 팩트랍시고 올려가지고 너 남을 그렇게 까면서 열심히 조롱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올리지 않았냐? 근데 왜 내 거에 대해서는 증거 없이 네 말로만 해가지고 올려버렸냐? 어? 너 남의 거는 팩트체크를 제대로 해가지고 올리고 글을 싸질렀잖아. 그 내 거에 대해서는 왜 팩트가 없어? 내 거에 대해서는 왜 증거가 없이 네 말로만 글 싸질렀는데 왜? 증거가 없으니까 내가 한 게 없으니까 왜 내가 안 했으니까 아니야? 근데 이게 어디서 사람을 계속 우롱하려고 들어? 어디서 잔대가리를 굴리고 있어? 아직까지도 이간질을 하려고 들고 있어. 너보다 멍청한 사람들은 네 똥꼬를 빨아주는 사람들이나 그러고 있는 거고, 그게 아닌 사람들은 다 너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보고 있어. 다 너보다 한 수 위야. 이중아. 그러니까 여상하게 나를 여상하게 또 몰아가려고 발악질을 하더라 쟤. 어? 팩트도 없이 증거도 없이 말이야. 처음부터 나를 깔려고 등장한 인물이긴 한데 쟤. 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두고 볼게. 어? 난 네 미래가 보이거든? 너 스물스물 네 인생이 지금 꼬이고 있지? 다 네가 벌려놓은 일들이야. 지금 시작도 안 했어. 나는 이제부터 시작할 거야 너에 대해서. 재밌어질 거야. 너 평생 숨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? 너 평생 네가 안 걸릴 줄 알았지? 영원한 비밀은 없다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해.